느헤미야 칠 장 일 절에서 칠 절 그리고 칠십삼 절 말씀, 일 절에서 칠 절까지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칠십삼 절은 합독하시겠습니다. 성벽이 건축됨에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운 후에
내 아우 하나니와 영문의 관원 하나냐가 함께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하였는데 하나냐는 충성스러운 사람이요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 중에서 뛰어난 자라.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해가 높이 뜨기 전에는 예루살렘 성문을 열지 말고 아직 파수할 때에 곧 문을 닫고 빗장을 지르며 또 예루살렘 주민이 각각 자기가 지키는, 지키는 곳에서 파수하되 자기 집 맞은편을 지키게 하라 하여노니
그 성읍은 광대하고 그 주민은 적으며 가옥은 비쳐 건축하지 못하였음이니라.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게 하사 귀족들과 민장들과 백성을 모아 그 계보대로 등록하게 하심으로 내가 처음으로 돌아온 자의 계보를 얻었는데 거기 기록된 것을 보면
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갔던 자들 중에서 놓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에 돌아와 각기 자기들의 성읍에 이른 자들 곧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야와 아사랴와 라야마와 라, 라아마와 나아마니와 모르드개와 빌산과 미스베렛과 비그왜와 느훔과 바아나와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라. 칠십삼 절 합독하시겠습니다. 이와 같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백성 몇 명과 느디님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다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배 자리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지난 본문 느헤미야 육 장은 성벽이 재건되는, 성벽 재건이 마무리되는 가운데에서 느헤미야가 개인적으로 담당해야 했던 시험들에 대해서 살펴봤었습니다. 대적들은 언약 공동체의 회복을 막기 위해서 공동체 내외에서 계속해서 흔들 뿐만이 아니라 중심과 머리가 되어서 공동체를 이끌어야 하는 느헤미야를 공동체 내부에 여러 매수된 사람들을 통하여 시험함으로 무너뜨리고 더 나아가 귀한 공동체를 무너뜨리고자 했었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여 그것들을 이겨냈고 마침내 성벽 재건 공사를 모두 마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느헤미야 칠 장은 이제 그 이후 성벽이 완공된 이후 공동체 재건의 다음 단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육 장까지 성전과 성벽이 완공됨으로써 공동체의 물리적인 테두리가 이제 명확하게 그어지게 되었습니다. 모양이 다 갖춰진 것이죠. 그리고 이 모양이 갖춰진 귀환 공동체에게 이제 필요한 것은 영적인 재건이었습니다. 안을 채우는 것이었죠. 그리고 귀환 공동체의 영적인 재건을 위해서 느헤미야가 실행한 조치는 사람들을 세우고 또 백성들의 명단을 계수하는 것이었습니다. 혹시 에스라 말씀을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에스라도 동일하게 백성들의 명단을 계수했었는데요. 에스라가 계수한 명단에는 특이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귀환 공동체에 분명 이스라엘의 후손이라고 칭하며 합류해서 함께 예루살렘으로 왔지만 이스라엘의 가계도에서 이름을 찾지 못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에스라는 이들을 공동체 바깥으로 추방하지는 않았지만 적어도 하나님의 성전을 섬기는 일에는 참여하지 못하도록 조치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느헤미야가 수행하는 계수 작업 또한 이와 동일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적인 순결을 위해서 하는 것이었죠. 귀환 공동체에서 일어나는 사건들을 시간적인 순서대로 보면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 생활을 할 당시, 모세가 그들을 이끌 그 당시에 한 장소에서 다른 장소로 이동했을 때 했던 행동 양식과 비슷한 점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민족은 머무르는 장소로 옮기고 나서 가장 먼저 무엇부터 했을까요? 성막부터 만들었습니다. 레위인들이 성막을 세우고 집기들을 가져다 놓아 성막이 완성되면 지파별로 성막을 중심으로 정해진 방향을 따라서 각지, 각자 자신들의 장막을 쳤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각자 장막을 치고 나서는 정결의식을 거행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전에 반드시 정결의식을 행해야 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정결의식이 마쳐지면 성막으로, 성막으로 모여서 함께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귀환 공동체 행적을 비교해서 살펴볼까요? 귀환 공동체는 예루살렘으로 와서 먼저 성전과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에서 성막을 치던 것과 동일한 것이죠. 개인적으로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성읍이라는 점에서 또 민족 전체, 이스라엘 민족 전체 공동체의 재건이라는 관점에서 예루살렘 성읍 또한 성전의 일부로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성막의 재건과 동일하게 본 것이죠. 이제 다음 순서로 넘어가서 이제 광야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정결의식을 행했던 것처럼 귀환 공동체가 영적으로 정결해질 차례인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귀한 공동체의 영적인 정결을 위한 느헤미야의 첫 번째 조치는 사람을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누굴 먼저 세웠다고 말씀하죠? 일 절에서 사 절 사이에 흩어져서 나오는데요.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 그리고 파수꾼들. 성벽은 완공되었지만 위험이 아직 남아있었기 때문에, 대적들이 위협이 아직 남아있었기 때문에 여전히 예루살렘 성읍을 경계하고 지키는 일이 필요했었습니다. 성벽을 파수하는 일이므로 성읍 안에 살던 사람들 중에서 파수꾼을 세워야 됐는데, 그 당시 예루살렘 성읍 안에 살고 있던 사람들의 숫자가 상대적으로 매우 적었기 때문에 예루살렘 주민 대부분이 이 일에 참여해야 했습니다. 또한 원수들의 위협에 맞설 성벽의 재건을 우선적으로 진행했기 때문에 아직 주민들이 거주할 집들은 제대로 지어지지조차 않은 상태였습니다. 즉 성읍 안에서 공사를 진행할 사람들도 또 구분되어야 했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먼저 구분하여 세워진 것은 공사를 위한 일꾼들이 아니었습니다. 파수꾼들과 먼저 함께 세워진 이들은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또 레위 사람들이었습니다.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은 성전과 깊은 연결이 있죠. 구약의 여러 군데에서 성전에서 예배와 제사를 섬긴 사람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하면 느헤미야는 파수꾼과 또 성전을 위하여 일할 사람들을 함께 세운 겁니다. 아마 의아하실 분도 계실 거예요. 앞서 성벽 공사를 마친 예루살렘의 현재 상황은 분명 파수꾼을 세우기만 해도 사람이 부족할 지경이라고 했는데, 거기서 성전을 섬길 사람들을 따로 뺀다라는 것은 결과적으로 나머지 사람들, 파수꾼의 역할을 맡아야 하는 나머지 사람들을 더욱 힘들고 어렵게 만드는 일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느헤미야는 파수꾼과 성전 봉사자들을 함께 세웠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이 이유를 알기 위해서는 바벨론 포로 생활이 끝난 뒤에 이스라엘 포로들이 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려고 했는지를 우리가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들이 바벨론에서의 칠십 년간의 포로 생활을 다 정리하고, 모두 다 정리하고 일 차, 이 차, 그리고 삼 차로 나뉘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려고 했던 이유가 뭘까요?
이스라엘 포로들이 모든 것을 감수하고 폐허가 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고자 했던 이유는 자신들의 죄악을 회개하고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 오랫도록 인자, 인자하신 사랑으로 참으시고 또 기다려주시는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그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는, 섬기며 따르는 공동체를 재건하여 또 언약 백성으로서 회복되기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언약 공동체의 회복이라는 대명제를 가지고 진행한 귀환이었기 때문에 공동체의 예배 생활의 중심이 될 성전의 재건을 먼저 진행했었고, 그 다음 성전과 예배자들을 보호할 성벽을 재건했으며, 성벽 재건을 마치자마자 파수꾼과 함께 성전에서 일할 사람들을 임명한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성도의 행동 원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소위 말하는 합리적인 생각 혹은 합리적인 판단에 따르자면 성읍의 안전을 위한 파수꾼을 세우고 성벽 재건 후 아직 마무리되지 못한 성읍 내에 잡다한 일들, 주택들을 세우거나 청소하거나 길을 내거나 할 일들을 세우고 여러 일들이 마쳐지기를 기다렸다가 여유가 될 때 성전 봉사자들을 임명하는 것이 옳았을 거예요. 하지만 느헤미야와 공동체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파수꾼으로 세울 한 명이 아까운 상황에서, 아쉬운 상황에서 실제적으로도 사람이 부족해서 성읍 안에 사는 모두가 동원되어서 모두가 고단해질 게 분명한데도 귀환 공동체는 성전 봉사자들을 먼저 임명하여 따로 세웠습니다. 얼마나 미련해 보입니까? 세상 사람들은 마찬가지로 교회를 손가락질합니다. 미련하다, 느리다, 답답하다, 지나치게 보수적이다, 원리 원칙만 고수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럼에도 우리에게는 반드시 지켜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모든 말과 생각과 행동의 중심에 하나님을 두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고 바라시는 대로 행하는 것을 대명제로 삼고 이 땅 가운데서 실천해 나가는 것이 모든 교회와 또 모든 성도의 지상 목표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행할 때 우리는 비로소 아버지 안에서 참 자유를 누리게 됩니다. 아버지께서 당신의 말씀을 청종하는 자녀들에게 주시는 참 자유가 그 안에 있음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하는 겁니다. 본문으로 돌아와서 오 절에서 칠십이 절 사이에는 귀환자 공동체 계보가 나옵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여러 군데에서 이와 비슷한 계보들이 등장을 합니다. 어떤 것들은 하나님께서 계수하라고 명령하신 결과이지만 또 어떤 것들은 사람의 죄와 또 욕심의 결과이기도 합니다. 그중 하나님께서 계수하시도록 명령하셔서 작성된 계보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공동체의 정체성을 확립시켜 준다는 겁니다.
때로는 아담으로부터, 때로는 아브라함으로부터, 혹은 열두, 야곱의 열두 아들들로부터 시작되는 여러 계보들은 하나님과 또 해당 계보가 기록된 시기에 이스라엘 백성들 간에 언약적인 관계성을 보증해주고 또 전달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여전히 그리고 계속해서 선조와 맺으신 언약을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어가심을 확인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선택도 받은 백성으로서 자신들의 길을 걸어갈 수 있었던 것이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계보 또한 그 역할이 동일합니다. 지금 오늘 본문에 모여있는 귀한 공동체 구성원들의 뿌리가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그 조상들과 맞닿아 있음을 재확인시켜 줌으로써 언약을 상속받기에 적합한 자, 언약 공동체를 재건할 당사자로 적합한 자, 오늘 본문 기준으로 페르시아 제국 시대를 살아나갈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는 영적인 정체성을 확고하게 다시 새겨주는 것입니다. 이 정체성이 귀한 공동체 안에 자리 잡게 되는 데에서부터 귀한 공동체의 영적인 재건이 시작되며 중단되었던 하나님과의 언약적인 관계가 재개된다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는 어떨까요? 우리에게도 이런 계보가 있을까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았고 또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계보입니다. 하늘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것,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하는 자마다 다 그 거룩한 계보에 기록된 것이죠. 조금 곁길이지만 시인하다라는 단어의 뜻을 아십니까? 요즘 학습 대상자분들을 대상으로 학습 교육을 진행하고 있는데 그때 이 시인하다라는 단어의 뜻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단어 자체의 뜻은 단순합니다. 소리를 내어 인정하다, 다시 말해서 말로써 동의하다입니다. 하지만 성경에 쓰인 이 시인하다라는 단어의 뜻은 역사적인 배경과 맥락에서 파악해야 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로마 제국으로부터 기독교가 국교로 인정받기 전까지 수많은 박해들과 또 모진 고난을 당해야 했습니다. 잡히면 끌려가서 고문을 받고 당했고 콜로세움에서 사자무리에게 던져졌고 죽임을 당했습니다. 로마 군인들은 신고와 제보를 받고 신자의 집에 혹은 모임 장소에 들이닥쳐서 성도들을 잡으며 물었습니다. 네가 그리스도인이냐?
당시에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 성도들을 가리키는 멸칭이었습니다. 그리고 저 군인들의 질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입니다 라고 고백한다면 반드시 죽게 됐을 것이고, 아닙니다, 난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라고 대답한다면 아마 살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말 한마디에 삶과 죽음이 갈리는 긴박하고 위험한 상황에서 수많은 성도들은 자신의 목숨 대신 믿음을 선택했습니다. 시인하다라는, 시인하다라는 단어에는 이러한 배경과 의미가 담겨 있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구세주 되심을 내 목숨, 내 생명과 맞바꿀 수 있을 만큼 확고하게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된다는 것은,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계보에 기록된다는 것은 이런 의미입니다. 순식간에 지나갈 이 땅에서의 이 짧은 순간들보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거하며 다스릴 영원의 순간들이 더 귀하고 가치 있음을 알고 이제 이 땅의 것을 내어놓고 아버지께 온전히 맡겨드립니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예들을 보았고 또 알고 있습니다. 말씀드렸던 대로 성경에 기록된 초대교회 성도님들이 그랬고요. 가까이는 육이오 전쟁 당시에 북한군에 점령되었던 수많은 지역들에서 오직 신앙만을 이유로 죽임을 당했던 우리 한국교회 신앙의 선배들이 그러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교회를 뒤흔들고 핍박하는 또 다른 시대로 나아갑니다. 사람들을 통해, 단체들을 통해, 법 제도를 통해, 사회를 통해서 사탄은 어김없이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하고 또 조롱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시대를 나아가며 무엇을 먼저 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보면, 살펴본 것은 느헤미야가 공동체를 위하여 무엇을 했는지입니다. 느헤미야는 이 공동체가, 귀한 공동체가 영적으로 정결하게 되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그 정결을 위하여서 첫 번째로 공동체의 영적 정체성을 다시 세웠습니다. 우리가 이 시대를 나아가며 먼저 해야 되는 것은 우리 스스로를 정결하게 하는 겁니다. 세상으로부터 들어온 수많은 죄악들을 모두 떨쳐내어버리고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스스로 우리를 죄악된 세상과 구분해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세우신 하나님의 나라라는 정체성을 기억하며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우리 교회를 돌아보고 한국 교회 전체를 돌아보며 정결하게 할 때 우리는 비로소 이 정체성을 가지고 죄악과 어둠으로 가득 찬 이 세상을 밝힐 한 줄기 빛이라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그 사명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바라기는 영적 정결을 회복함으로써 이 땅 가운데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능히 감당해내는 모든 동광의 성도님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겠, 찬양하겠습니다. 우리를 사용하소서.